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되게 섹시하게 나와.
섹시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laughs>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초빙 받았습니다.
네, 옆집에서 또 넘어왔어요. 옆집. 옆집.
항상 보이는 그 옆집.
응.
네.
오늘 샤피니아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평소에 보다가 요즘에 잘 피고 있어서 한번 그거 좀 찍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구경 오셨어요.
예. 이 꽃 좀 보고 꽃이 풍성하게 잘 피니까 되게 많이 키우고 또 유행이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아.
아, 이게 유행이에요? 아.
작년에 갔을 때 플라워 아울렛에서 동탄맘들에게 인기 있는 뭐라 뭐라 하더라.
지금, 응, 응. 아, 잠깐만.
<laughs> 그게 써, 그게 써져 있는 거야.
아, 오. 오, 언니, 근데 일단 잠깐, 어머나.
아, 얘도 진딧물이 껴? 아니야, 아니야. 그것만 꼈다. 어, 다른 데는 안 꼈어. 응.
농약상 가면은 이게 좀 큰데, 이거.
응. 응.
아니다, 이거는 인터넷으로 살 수 있어요. 농약상에만 파는 것도 있는데, 코니도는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
응, 응, 응. 인터넷으로 구매.
농약상에는 코니도 잘 안 갖다 놓더라고. 어, 물을 서서히 주면은, 제가 이거 매해 주, 줬는데, 올해는 매해 주니까 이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던 거야.
응. 어. 아, 아, 그렇구나.
올해 안 줬더니, 이렇게 난리가 난 거예요.
아.
한 스푼씩 올려주고 물 뿌려주면 서서히 스며들어서 진딧물 생기질 않더라고요.
응.
주거든요.
지금 그 보니까 많이 껴지는 않았는데, 예, 지금 애들이 하얗게 지금 올라오려고 애들이.
음. 이거 나 굳이 가입 그렇지. 그렇지.
이게 우리 동네에서 수목 소독을 해줘도 이렇게 화분에까지 구석구석하게 세세하게는 안 해주니까 이 진딧물.
음, 진딧물은 음. 그리고 이 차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이것들이 이랬네. 어머,
이렇게 손으로 죽이다가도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약으로 가야 돼.
이게 상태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얘 왜 이러지 했는데 진딧물 때문에 그렇구나.
음. 제가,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한 게 이렇게 샤피니아
걔는 <gasps>
꽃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진딧물이 끼면 좀 뭔가 뭐 흐물흐물하고 아픈 것 같고 잘 꽃이 안 피는 것 같고.
죽어. 어, 아파요. 안 돼. 약 뿌려야겠어. 안 되겠어. 이건 약 한번 쳐야겠다. 이거 너무 심각하게 생겼다. 어떡해.
저 약은 한, 한 얼마 정도 없어지면 또,
없어지면 또 근데 제가 이거 겨울에 들어갈 때 한번 봄에 한번 하면은 그렇게 진딧물 생기질 않더라고요.
응, 응.
얘들이 환기가 안 되잖아.
내실로 들어갈 때.
그 뿌리파리가 생긴다고.
맞아, 맞아. 아, 비 온다. 이제, 이제 뿌려놓고 비 오면 되겠네.
이제 시작하네. 한다.
봄에 봤을 때는 그렇게 별로 많이 안 피었었는데 이렇게 딱 덮어져가지고.
어, 얘가 큰 거 살 필요 없어요.
응.
얘는.
그러니까. 맞아.
처음 시작할 때.
꽃이 피고 죽어가는 애들도 좀 있다 보니까 요걸로 한번 갈아줘도 될 것 같아. 요걸로 한번 바꿔줘도 될 것 같아.
응. 얘는 어차피 봄부터 해가지고, 음, 그치.
어. 계속 피니까 가을까지.
밑가을까지 피고, 그리고 조그마한 걸 사도 이렇게.
음. 음, 음, 음.
얘가 작년에 요만, 한 요만큼 살아있었거든요. 진짜. 한 줄기 정도?
음, 음, 음.
뿌리는 다 살아있는데 줄기가 한 줄기밖에 안 남아있었어요.
음, 음, 음,
나왔을 때 한 줄기로 빈약했는데 사월달에 내보냈는데
음. 노드. 이렇게, 이렇게 작았는데. 어.
요렇게, 요렇게 한 가닥 살았던 게 지금 사월에 나와서 지금 돼서 이만해진 게.
우와, 봐봐.
어,
<gasps>
월동시키면 이만, 예. 얘는 정말 큰 포트 살 필요가 없는 아이. 예쁘게 퍼졌죠?
진짜 예쁘게 퍼졌다. 작년에 여름에, 여름 무렵에 샀는데도 괜찮았어. 너무 좋았어.
예, 예.
꽃도 오래 갖고 계속 피더라고.
괜찮아, 괜찮아, 진짜.
이게 합식해갖고 또 심어놓으니까.
이거는 페츄니아.
응. 페츄니아.
이런 식으로 월동이 돼서 이 하엽이 지고 나서 이게 여기 사이에 또 따글따글하게 새로 나거든요.
응.
따글하게 새로.
응.
이게 물을 말리면 또 하엽이 이렇게 져. 내가 여기 삼 년째라 떠가지고 그런가?
음, 그, 아니,
여기를 잘라내면 이쁘긴 한데 또 꽃핀다고 아까워서 내가 못 자르고 있어.
잘라줘도 될 것 같다. 여기 정도는 좀 잘라줘도 될 것 같다.
여기만 요렇게 잘라도 훨씬 낫긴 한데 내가 또 아까워서 못 자르고 있어.
응. 내가 우리 집에 이번에 샀잖아. 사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꼭 계속 피고 있어. 이따가 영상 찍어가지고 여기 같이 편집해서 첨부해 놓을게요.
응. 어, 얘는 근데 그게 좀, 좀, 그리고 얘는 약을 따로 안 줘도 이 보이면은 이게 지금 진딧물 나오라고 했던 오네거든요.
응. 응, 응.
이 파리들이 붙어서 다 죽어버려요.
응.
그리고 뿌리파리도 죽고, 얘는 그래가지고 진딧물 약을 따로 주지 않아도 얘들이 붙어서 다 끈적거리거든요, 자체가.
아, 줄기에?
어, 끈적거리고 털이 있어가지고 얘들이 봐봐, 잡혀서 다 죽어있는 애들이에요, 얘들은.
응.
못 도망가가지고 거미줄처럼.
아,
그래서 얘들은 그렇게 해도 그렇게, 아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벌레 잡는 식물이네.
파리지옥처럼 얘는 뿌리파리 잡는다고 키우는 사람도 있어요.
파리지옥처럼. 어,
뿌리파리가 이렇게 엉겨 붙어서 죽거든, 진딧물 파리랑.
어. 예쁘다. 다른 꽃도 되게 많이 폈는데.
이것도 이번에 데리고 온 애인데 얘가 은근히 잘 돼가지고 임파첸스.
그때 그 뭐라 그랬더라? 임파체스, 임파체스. 어, 많이 폈네.
근데 이게 핑크 러플이라 샀는데 이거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응.
진짜 핑크 러플은 좀 더 핑크색에다가 딱 진하고 작게 피는데, 제가 핑크 러플 다른 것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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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그래도 핑크색이긴 하네.
네. 얘도 월동시킨 거, 페츄니아.
그러니까 얘도 페츄니아까.
이거는 베핑이었나? 베이비 핑크.
얘, 얘가 베이비 핑크야?
얘도 월동시킨 거.
그래, 얘도 색깔이, 얘가 조금 더 진하네.
예, 예.
응.
얘는 월동시켰는데 진짜 페츄니아는 월동시키기 편한 것 같아요.
음,
근데 한 줄기 정도 살아있어도 얘도 결국은 나오면은 조금씩 풍성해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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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모양은 잡기가 좀 힘든 것 같아, 근데.
나도 하나만 있어서 아쉬워.
삽목은 또 오지게 잘 돼요. 비싼 이유를 모르겠어.
그지, 그지.
삽목이 잘 되는데.
그니까.
뿌리가 그렇게 잘 나는데. <laughs> 진짜 얘 꽂아만 놔도 진짜 삽목 너무 잘 되거든요.
<laughs> 꽃이 예뻐서 그런가? 올해 내가 제 페츄니아를 얼마에 주고 샀더라?
예. 아, 칠천 원 줬을 거야. 작년에도 흑진주 가격 많이 떨어졌거든요.
어, 칠천 원.
어.
근데 딱 네 줄기 있었어. 근데 지금 엄청 번졌거든.
이거 처음에 한 줄기 했을 때 얘가 만 원이었어요.
응, 응, 응.
한, 진짜 한 줄기. 삼 년 전에. 그때 흑진이 한참 나왔을 때. 초창기에.
여기도 우리 집에서 넘어온 이 베르가못이 여기는 정말 튼튼하다.
베르가모. 장난 아니지.
여기는 안 넘어지겠네. <laughs> 이번에 비 와도.
아니요, 근데 장대에 맞으면 다 쓸어.
이번에 비 맞으면 이제 꽃 피고 짧게 잘라주고 그래.
어.
이번에 안 잘랐어.
올해는 얘가 병이 안 걸던, 얘 원래 흰가루 벌레가 생기는데, 어, 너무 좋아.
음. 겨울에도 땅에 포복하면서 향이 나고 있고, 그, 그 박하, 박하 향이 나거든요.
뿌리가 살아있죠. 이거 약간 오렌지 향 아니에요? 시원하면서도 오렌지가 상큼, 내가 엄청 좋아해, 베르가모.
음.
근데 문제는 너무 잘 <laughs> 퍼지고 번진다는 거.
커지는 거. 여기도 다 봐봐.
그러니까 이 좁은 <laughs> 아, 미안해라.
난리 났어 지금.
우리 집에서 너무
저 보루담장도 있어 이 집에. 언니 한 장을 더 튀어나와.
아직도 있어? 네.
뜯었는데 또 보루담장.
고려담장이가 아직도 살아있어.
저 집은 이제 뗐는데 언니는 뽑았는데 난 아직도 있네.
네.
<laughs>
난, 나 다 없앴어. 저 찔레장미 하나만 나 넘겨줘. <laughs>
가고 있어 지금. 하나 보여 언니? 열심히 가고 있어. 안 그래도 저거 꼽으려는데 그럼 저 상태로 보낼게.
쟤 올려줘.
네.
<laughs> 올려주고. 얘는 너무 잘 번진다.
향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아서.
깻잎처럼 보이지만 나는 이거를 뽑지 않는 게 바람이 불면 향이 그렇게 많아요.
너무 좋아서. 음식에, 음식에, 허브 식물이, 어, 거기에.
아, 음식에? 음. 향 진짜 좋아. 이거 솔직히 따가지고 뭐 차도 해먹어도 되지 않을까?
어. 어, 이거, 이거는 차도 물 끓여 먹고, 차 끓여 먹고, 어, 어.
예, 예, 입으로도, 예. 말려가지고 쪄서. 그리고,
우리, 야, 여기 이제 목수국 때문에 다 가려져 버렸구나. 햇볕이 안 드네.
아니, 꽃이 좀 피면 예쁠 텐데.
좀 위험하겠다. 이따 나중에 쳐지면. 저기, 우리 집에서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
얘가, 일단, 미니벨은, 벨 종류는 행인을 해줘요. 높은데.
음,
낮은 데이면, 낮은 데 갔으면 저렇게 애가 가려져. 예쁘긴 한데.
음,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행인 아니면 좀 높은 데. 이,
저쪽에서 아, 예쁘다. 나 집에서 요게 보이거든요.
음.
저희 집에서. 그래서 보랏빛도 예쁜 데다가 이렇게. 그 여기 아까 멀리에서 살짝 찍긴 찍었는데 여기 이렇게 현경시내는 이렇게 심어놨어요.
여름에 꽃 사, 어.
멀리서 보면 이런 분이 기둥에, 기둥 앞에 여기 요 사이에다가 심어놨어요.
월동 한번 시켜보려고.
이렇게.
예뻐, 예뻐.
현경씨가 줘가지고 저도 하나 받았어.
혹시 몰라요. 음.
금붕어 자랑해준다니까. 금붕어 또 가볼까?
어, 귀엽죠?
어머. 얘 때문에 산소 때문에 사는구나.
맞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잖아요.
나 니네들 너무 이쁘잖아.
여름에, 여름에.
응.
여기 물 받, 물을, 물은 매일 받아가지고 교체해주고 있어요.
그래요. 깨끗, 물은 깨끗할 거다. 응.
전날에 받아놓고 다음날 넣어주고.
음, 너무 힘들어.
힘들어도 근데 너무 예뻐요, 금붕어 여기. 음, 예뻐, 예뻐, 예뻐.
나도 돌 있는 거 뒤집어 갖고 이거나 해놓을까?
언니, 나 부록장 줄게요. 당장에. 금붕어도 있어 줄까?
여기다, 거기다 해놓으면 되잖아. 아니, 저기 뒤집어 엎어가지고 하면은 하나 가져갈게.
오, 해가지고, 해가지고, 아니, 부록장 많이 퍼져요.
응.
두 개 가져가요. 두 개 가져가가지고 금붕어도 줄게요.
응. 응.
이래놓고 밥도 줄게요.
그냥 밖에다 놔놔도 돼?
이렇게 해놓고 겨울에는 넣긴 해야 돼.
겨울에 해야 돼? 아이.
네, 겨울엔 넣어야 돼. 네, 한 번씩 이렇게 꽃, 지는 꽃들 따서 올려주면 이게 또 느낌이 좋더라고.
응, 괜찮네. 응.
또 이런 재미. 저는 이제 봄꽃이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
여름꽃. 그치, 봄꽃은 똥물이네요.
지금 나 끝물이라고 하기에는.
꽃은 또 한두 개씩 피니까 또 예쁘겠지. 응. 잘 있어. 이모 이제 이걸로 또 하나 영상 하나 잡아도 되겠다.
인사해, 이랑아. 랑랑.
안녕. 너 짖지 마. 요즘에 네가 더 짖어. 너무 귀여워.
아가 왜 그럴까?
너무 귀여워. 어, 얘 알아요?
얘가 알아. 이 이랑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랑이가 <laughs> 짖었어.
이랑. 안녕하세요.
이랑이 신고해버려. 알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찌찌 못 봤다.
안아줘. 안아줘. 나 손 더러운데.
응.
가셔야지.
아니, 간다, 이모. 이모, 안녕.
귀여워.
안녕.
가세요, 언니. 지켜줄게.
정원이, 정원이 많이 우거져서 지금 안, 가득하게 채워져 버렸어. 자, 마지막 인사.
또 감사합니다. 커피가 또 오세요. <laughs>
어, 나는 현경씨 얘기할 때마다 웃겨. <laughs> 그냥.